한국 최초의 가톨릭 사제인 김대건 신부의 탄생 이백 주년을 맞아 김대건의 해 선포식이 오늘 당진시청에서 열렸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선포식을 시작으로 김대건 신부 탄생일인 오는 팔월 이십일일을 전후해 다양한 기념행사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천주교 사제인 김대건 신부의 생가터가 있는 당진 솔매성지는 이미 유명한 천주교 성지인데요. 오는 팔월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 행사를 앞두고 김대건의 해 선포식이 열렸는데 국제적 성지로 거듭나기 위한 발걸음이 시작됐습니다. 최은호 기자입니다.
당진시 우강면 솔매성지입니다. 지난 천팔백이십일 년 우리나라 최초 사제인 김대건 신부가 태어난 장소로 지난 이천십사 년 방한한 프란치스코 교황이 다녀가기도 했습니다. 김대건 신부가 스물다섯 살 젊은 나이로 순교한 뒤 생가터가 고증됐고 순교 백 년이 되던 천구백사십육 년 동상과 기념비를 세우며 소나무 동산을 중심으로 성지가 조성됐습니다. 올해로 탄생 이백 주년을 맞은 김대건 신부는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김대건 신부가 서한을 통해 전파한 평등 사상과 인류의 빈곤 퇴치에 대한 열망이 현재에도 영향을 끼치는 등 세계적인 인물로 인정받은 겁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유네스코에서 인정하는 세계 기념 인물로 선정되셨고, 또 이것은 우리나라 뭐 아니면 한 종교뿐만 아니라 더 넘어서 세계적인 인물로의 또 부상을 또 이야기합니다.
당진시는 김대건 신부 탄생일인 팔월 이십일일을 전후해 구 일 동안 솔매성지 일원에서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종 공연과 전시, 국제학술 심포지엄이 진행될 천주교 복합예술공간은 최근 공사를 마치고 솔매성지 옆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당진시는 탄생 이백 주년 기념행사에 앞서 김대건의 해 선포식을 개최하고 당진 솔매성지를 국제적 천주교 성지로 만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김대건 신부 탄생지가 당진임을 대한민국을 뛰어넘어 전 세계에 알리고자 이렇게 기념해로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당진시는 탄생 이백 주년 기념행사를 김대건 신부의 종교적, 역사적 상징성을 재조명하는 대규모 행사로 계획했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일부 변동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JB 최현호입니다.
국내 천주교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 바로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인데요. 김대건 신부의 고향인 당진시가 탄생 이백 주년을 맞은 올해를 김대건의 해로 선포하고 김 신부의 생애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주교 박해가 극심했던 천팔백이십일 년 태어나 해외에서 꾸준히 신학을 공부한 청년. 아버지를 비롯해 앞서 삼 대가 신앙을 이유로 목숨을 빼앗겼지만 청년의 굳은 신념과 신앙심은 더 깊어졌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신부 서품을 받고 이듬해인 천팔백사십육 년 스물여섯 살 나이로 순교한 김대건 신부입니다.
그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그 용기와 투지와 담대함으로 이겨냈기 때문에 김대건 신부님의 믿음과 삶이 똑같았으니까 이걸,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김 신부가 탄생한 솔매성지는 지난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문할 정도로 천주교의 명소가 됐습니다. 순교자의 꽃 모양을 형상화한 천주교 복합예술공간도 생가 바로 옆에 지어졌습니다. 당진시와 천주교 대전교구는 김 신부 탄생 이백 주년을 맞는 올해를 김대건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특히 국내 세 번째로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된 김 신부의 생애를 조명하는 행사를 탄생일에 맞춰 오는 팔월 열 예정입니다.
탄생지가 당진임을 대한민국을 뛰어넘어 전 세계에 알리고자 이렇게 기념해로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교황청도 김대건 신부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행사 기간 특사를 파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